와, 이거 너무 아까운데. 차 새 차인데 새 차. 오늘 차량은 사고차입니다. 2022년식 투싼, 완전 신차요. 만 킬로도 채 운행하지 않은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앞쪽은 너무 깨끗하죠. 오늘 사고는 앞쪽 사고가 아닙니다. 오늘 사고는 뒤쪽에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경우는 너무 고객님께서는 더 속상하겠지만 저도 너무 아깝고 속상해요. 정말 너무너무 아까운 이 투싼 차량의 사고 부위를 탈거하면서 이런 사고의 경우 어떻게 파손이 됐고 또 어디까지 파손이 되는지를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대략적인 부품 금액과 전체적인 수리 비용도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이 부분은 같은 사고라도 사고 부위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중점은 이런 사고의 경우 얼만큼 어디까지 파손이 됐는지 그 부분만 저랑 확인하시는 거예요. 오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함께 하시죠. 뒤로 갈 거예요. 뒤로, 뒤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처참합니다. 아주 강한 충격으로 뒤쪽 테일게이트를 파손시켰어요. 뒤쪽 범퍼도 많이 파손이 되네요. 테일게이트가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하게 접혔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절대로 테일게이트를 재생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꺾였는데 어떻게 재생을 하겠어요. 일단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 테일게이트를 분리를 해야 돼요. 그 전에 뒷면 유리도 탈거를 해야 됩니다. 뒷면 유리를 탈거하기 위해서는 또 이런 트립도 다 탈거를 해야 되겠죠. 제가 궁금한 것은 범퍼를 탈거를 했을 때 뒤쪽 백 패널 쪽에 손상이 있는지 없는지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백 패널 쪽에 손상이 갔다면 판금 수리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안쪽에 문제가 생긴 건데 수리를 하지 않고 범퍼만 장착하게 되면 그건 안 되겠죠. 일단은 테일게이트를 탈거를 하고 범퍼를 탈거해 보겠습니다. 이쪽 코너 쪽도 파손이 됐네요. 이 친구는 플라스틱이에요. 뒤쪽 휀다와 다릅니다. 생각보다 부품값이 비쌀 것 같습니다. 얼마나 속상하실까요? 새 차인데. 최대한 표시 안 나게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신중하게 탈거를 해야 됩니다. 키 하나도 빠진 게 있는지 없는지, 파손이 된 게 있는지 없는지 하나씩 하나씩 다 확인해야 돼요. 이런 내장재 트립을 탈거할 때는 정말 조심스럽습니다. 플라스틱이라서 깨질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차량들이 틴팅이 장착이 되었기 때문에 내장재를 탈거하면서 스크래치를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 다 모두 다 제 잘못입니다. 아주 잘 분리가 되고 있어요. 만약에 이 넓은 부분부터 탈거했다면 넓은 부분이 늘어지고 이 큰 트립을 고정하고 있는 볼트가 이 안쪽에 숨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이거부터 탈거를 했다면 늘어지고 휘어지게 되고 이 트립에도 손상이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부분부터 먼저 탈거를 해야 될지를 유심하게 잘 봐야 돼요. 또 어디에 숨어 있을까? 제 경험상 이쪽에도 무언가 숨어 있을 것 같아요. 역시나 있습니다. 볼트 두 개가 숨어 있었어요. 이렇게 되면 떨어질 겁니다. 오, 이런 거 너무 좋아. 예전에 이런 게 거의 없었거든요. 최대한 스크래치가 발생하지 않게 일단 저는 테일게이트 쪽에 연결된 배선들을 다 분리를 하겠습니다. 확실히 예전보다 하네스 종류가 많이 견고해졌어요. 예전에는 이런 하네스들이 많이 허접하다고 생각했었는데 많이 깔끔해졌습니다. 이 친구는 열선이에요. 이쪽을 추월해서 연결을 잘못하면 뒷유리 열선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가끔가다 깜빡하고 장착 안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이 부분은 정말 개선을 잘한 것 같아요. 이런 타입들은 분리를 하다가 깨지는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에는 이런 것을 많이 적용을 했어요. 파손되지 않고 탈거하기가 무척 수월합니다. 핀을 밀어주고 한쪽을 들어주면 돼요. 아주 쉽게 똑똑 빠집니다. 트립과 배선들을 분리해놨습니다. 사고 났을 때 이 유리만 전문적으로 탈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한테 전화를 해놨습니다. 도착하시는 대로 유리를 탈거해 주실 거예요. 안쪽까지 심하게 꺾여 들어왔네요. 힘으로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밀리지가 않아요. 밀리지가 않습니다. 도어 스위치도 꺾인 것 같아요. 도어 스위치도 교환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로크 장치도 이대로 장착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충격에 의해서 로크도 꺾였기 때문에 나중에 재사용한다면 단차가 맞질 않아서 단차 조정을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파손된 건 교환하는 게 맞아요. 윈도우 모터는 재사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한테 중요한 건 지금 뒤쪽 범퍼를 빨리 탈거해서 안쪽 상황을 보는 것입니다. 제발 백 패널이 안 먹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정말 진심으로 바래요. 뒤쪽 테일 램프 양쪽을 탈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테일 램프 탈거 시 볼트 두 개가 고정이 되어 있고 이 옆쪽으로는 플라스틱 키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요즘 차들은 잘 빠지지가 않아요. 강제로 빼려고 했다가는 깨질 수가 있습니다. 조금 다른 방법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이 테일 램프도 비싼 부품이기 때문에 유심히 잘 살펴야 됩니다. 혹시라도 금이 가거나 파손이 됐다면 추후에 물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유심히 잘 살펴야 돼요. 이렇게 탈거를 할 수 있습니다. 빼기 힘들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거를 빼다가 한번 깨먹은 적도 있습니다. 이게 비싼 거는 상당히 비싸거든요. 얘도 저렴하지 않을 겁니다. 탈거해야 될 것들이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일단 휀다에 장착된 사이드 몰딩도 분리를 해야 돼요. 아, 이건 재사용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 몰딩을 탈거를 해야지만 범퍼를 탈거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휠 가이드가 범퍼 하단 부위를 고정하고 있습니다. 오, 이쪽은 다 날라갔네. 깨졌네. 한쪽은 충격에 의해서 다 핀이 다 날라간 것 같습니다. 너덜너덜거려요. 후방 감지 센서 하나가 쏙 들어가 있습니다. 오, 야, 이거 손가락 안 빠진다. 후방 감지 센서가 연결된 커넥터를 분리해야 돼요. 이제 하단에서 범퍼를 고정하고 있는 피스 두 개만 남았습니다. 이 상태에서 작업이 가능한데 저는 바퀴를 일단 탈거를 해서 분리를 할 거예요. 영상에 담아드리기 위해서. 하나, 둘, 세 개를 분리해야 돼요. 가자트 한번 도와줘!
아니, 범퍼도 하나 혼자 못 대요?
빨리 뜯어! 다 뜯어놨어. 어? 어? 뭐지? 왜 안 빠지지? 아, 저거 안 뺐다. 아씨. 안쪽에서 풀어야 될 게 두 개가 더 있습니다. 이제 범퍼가 탈거될 거예요. 자, 잡아주세요. 같이 뺍시다. 오케이.
정말 다행입니다. 우려했던 부분이 전혀 파손되지가 않았어요. 흠집 하나 없습니다. 후방 충돌의 경우 이 백 패널 쪽이 꺾이거나 파손이 된 경우가 있는데 전혀 파손되지가 않았어요. 깔끔합니다. 신차 때 그대로 깔끔해요. 다행입니다. 고객님께서 우려하셨던 상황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테일게이트를 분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투싼 사고 차량을 분리해 봤습니다. 테일게이트가 파손이 돼서 많이 아쉽긴 하지만 백 패널 쪽은 파손이 되지 않아서 천만다행입니다. 이 부분이 파손되고 꺾여서 말려버리면 판금 수리를 해도 찝찝하고, 이런 부분을 다 커팅을 해서 교환을 해도 상처가 그대로 남아있을 거예요. 더구나 신차라서 계속 신경이 쓸 수가 있겠죠. 처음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대략적으로 이런 경우에는 얼마 정도 비용이 발생하는지를 간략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테일게이트는 생각보다 저렴한 편이네요. 부품 가격이 대략 23만원대입니다. 이 차량은 파손이 되지 않았지만 혹시라도 동일 차종의 이 위쪽 중앙에 장착된 rear combination lamp가 파손이 됐을 경우에는 부품 금액이 49만 5천원이에요. 이 테일게이트보다 더 비싸요. 신형 차량들은 이런 램프 종류가 엄청나게 비싸진 것 같아요. 성능이 좋아져서 그렇겠죠. 엠블럼 같은 경우도 탈거를 해서 다시 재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품으로 장착을 할 거예요. 뭐 엠블럼은 3,600원, 뭐 5,200원, 상대적으로 저렴하다면 저렴한 부분인데, 오늘 탈거한 전체적인 부품들 그리고 교환을 해야 될 부품들을 부품 가격만 총 합해보면 대략 100만원대의 부품이 소요됩니다. 테일게이트, 범퍼 등 이런 부품들은 대부분 도색을 해야 돼요. 도색이 돼서 나오는 차량들도 가끔가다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차량들이 신품을 주문하게 되면 이런 부분들은 다 도색을 해야 됩니다. 도색 비용과 탈부착 비용 그리고 부품 비용을 합쳤을 때 이런 사고의 경우 대략 180만원 정도의 총 수리비가 발생할 걸로 예상합니다. 만약에 우려했던 이 백 패널 쪽이 사고가 났었다면 비용은 더더욱 커지겠죠. 이 뒤쪽 부분이 파손이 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후방 충돌의 경우 꼭 범퍼를 탈거를 해서 안쪽 부분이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범퍼를 쿵 쳤어. 내가 피해자가 아닌 가해자일 때 범퍼만 도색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보다는 타인의 재산을 피해를 줬기 때문에 정확한 수리가 이루어져야 되겠죠. 제가 아쉬운 점은 범퍼 접촉사고 시 범퍼 교체 비용만 받으시고 차량 수리를 맡기셨는데 이런 부분이 찌그러져 있는 경우가 아주 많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또 가해자와 이해관계가 형성이 되고 추후에 고치려고 봤을 때 또 파손이 돼 있으면 이것도 개인적으로 또 돈이 들어가고 은근히 스트레스가 많이 받는 부분이고, 사고가 났을 때는 부품 탈거하기 전에 모든 사진을 다 찍어 놓으시고 탈거를 했을 때 이 안쪽 상황도 사진을 찍어 놓고 내 차의 어느 곳이 파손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명확하게 차주분께서 직접 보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고가 안 나는 것이 중요하지만 혹시라도 사고가 났다면 꼼꼼하게 살펴주세요. 생각보다 자동차는 쉽게 구겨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빨리 도색을 진행하고 부품을 장착하고 다시 신차 컨디션으로 복원을 해드려야 돼요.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안전운전하세요.